흥해읍사무소의 도시재생 현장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11월 15일 지진 피해가 가장 큰 지역인 흥해읍의 도시재생 사업과 정책, 정보를 한 곳에서 관리하는 핵심 거점이 마련된 것입니다. 13일 있었던 개소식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항시는 13일 흥해읍사무소에서 11월 15일 지진 피해를 극복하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거점 공간 역할을 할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개소식은 센터 역할 소개와 추진계획 보고, 기념사와 축사, 현판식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현장지원센터는 흥해 지역의 특별재생지역 지정에 대비해 계획 수립과 사업 추진, 주민 역량 강화 및 이해 당사자 협의 등을 지원하는 주민 소통 공간입니다. 2월 말 주민협의체를 구성하고 주민 워크숍과 인터뷰, 수요 조사 등을 통한 의견 수렴을 거쳐 4월 도시재생대학, 주민 공모사업 등 주민 역량 강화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어 6월부터는 결정된 특별재생사업과 연관된 새로운 협업사업을 본격 추진할 방침입니다. 한편 포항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흥해 특별재생지역 사업계획 수립 용역을 착수한 상황으로 이를 5월까지 마무리한 뒤 6월 특별재생지역 지정 절차를 거쳐 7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11월 15일 지진 피해 이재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 조성된 희망 보금자리 이주단지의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희망 보금자리 단지는 지진 피해 이재민 중 생활권과 경제활동 등으로 흥해 지역을 벗어나기 힘든 이재민의 사정을 고려해 희망자의 신청을 받아 조성됐습니다. 현재 27가구가 신청해 지난 10일 2가구가 첫 이주를 마쳤으며 설 연휴 전까지 11가구가 이사했습니다. 남은 16가구도 2월 말까지 모든 이주를 마칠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추가 신청 상황에 따라 2차 단지도 조성할 계획이며 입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전기, 통신, 수도 등 부대 공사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9일 포항시 북구 흥해읍 칠포해수욕장 일원에서 산불 초동 진화 태세 및 유관기관 공조체제를 점검하기 위해 산불 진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포항시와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 산불 감시원과 경찰서, 소방서 등 유관기관 합동으로 진행됐으며 산불 진화 헬기와 차량, 장비 차량, 기계화 시스템 등의 진화 장비가 동원됐습니다. 실제 상황을 대비해 산불 신고를 시작으로 상황 전파와 유관기관 협조 요청, 기계화 시스템을 도입한 진화 호스 전개 및 살수, 소방서의 산불 진화차 급수 지원, 경찰서의 산불 현장 주변 교통 통제 등의 진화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지난 13일 정세균 국회의장이 지진 피해 복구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포항시는 이 자리에서 지진 피해 상황을 설명하고 시민들의 불안 해소와 안전도시 건설을 위해 국회 차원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방문단은 지진 피해 지역과 복구 현장을 둘러보고 피해 주민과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포항시는 신설된 특별재생지역 제도를 통해 흥해읍 등 지진 피해 지역 도시재생을 추진하기 위한 관련법의 조속한 개정과 함께 민간 건축물에 대한 내진 보강 사업, 재난 위험 지도를 구축하는 스마트 안전도시 건설 사업에 대한 국비 지원도 적극 건의했습니다. 특히 지열발전소와 이산화탄소 저장시설 등 주민들이 불안해하는 요소들에 대해 투명하고 공개적인 조사는 물론 시설의 완전 폐쇄와 원상복구가 필요하다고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포항을 거점으로 하는 에어포항이 지난 7일 첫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포항의 하늘길이 더 넓어진 것입니다. 에어포항은 김포와 제주를 하루 왕복 2회 운항하고 있는데요. 특히 제주 노선에 대한 시민들의 만족감과 기대감이 아주 크다고 합니다. 에어포항의 모든 것 포항 포스팅에서 정리해드립니다.
떠나요 서울로. 자고로 여자는 서울물을 먹어줘야 예뻐진다고 하더라고요. 포항에서 서울 갈 때 아침 저녁 비행기 두 편밖에 없어가지고 속상하셨죠? 이제 월화수목금토일 다양한 시간대에 서울로 떠날 수 있는 비행기가 생겼고, 거기다가 무려 4년 만에 제주도 하늘이 열렸습니다. 제주도도 갈 수 있고 서울도 편하게 갈 수 있는 포항공항. 일단 저는 서울로 보자. 티켓팅할 시간 됐네요. 빨리 가시죠. 드디어 포항의 새로운 하늘길이 열렸습니다. 대구나 김해공항을 거치지 않고도 이젠 비행기로 제주 관광을 할 수 있게 됐고요. 포항 김포 구간도 하루 두 차례 왕복 운항하면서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아니, 공항에 왜 이렇게 외롭게 혼자서 남성분이 쫙 계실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디 가세요?
아, 저 서울 여자친구 만나러 갑니다.
어머, 서울의 달콤해 어쩐지 단내가 싹 나는 게 사랑에 빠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평소에 서울을 그러면 한 달에 몇 번 정도 왕복하시는 거예요?
두 번 정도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한 달에 두 번이면 원래는 못 하셨어요.
네. 원래 KTX 타고 이렇게 가는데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해가지고 좀 가기가 힘들고 해서 이렇게 한 달에 딱 두 번 정도만 이렇게 여자친구 만나러 갔습니다.
자주자주 여자친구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서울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랑하는 그녀에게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한 시간 뒤에 봐. <laughs> 오빠 갈게.
포항 시민들의 꿈을 싣고 힘찬 이륙을 시작한 에어포항. 지난 2월 3일 취항식에 이어 7일부터 정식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지금 비행기를 타러 위험하게 이렇게 젊은 어린 친구 두 명이 가면 어떡해요? 엄마는 어디 갔어요?
<laughs> 제가 엄마인데요.
이제 졸업해가지고 서울 롯데타워 구경 가요. 네.
근데 사실은 졸업 선물로 서울까지 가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었는데
이게 10,000원짜리 이벤트라서, 그리고 초등학생이라서 8,000원이라서 지금 왕복 36,000원이라서 얼른 가는 거예요.
어떡해, 싸게 탈 기회를 놓쳤잖아. 하지만 너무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터넷 예매 시간대별 할인까지 꼼꼼하게 챙기면 KTX보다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에어포항을 책임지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 사장님과 승무원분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이렇게 기분 좋은데 많은 분들이 기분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반응이 어때요?
네, 우선 저희 나라에 최초로 도입된 저희 CRJ 200 기종 처음 실제로 보시고는 매우 신기해하셨고 이제 대형기 못지않게 안전성과 편리하다고 해주셔서 매우 감사했습니다.
에어포항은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서 많이 성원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 세계 60여 개 항공사가 이용하고 있는 50인승의 소형 항공기입니다. 크긴 작아도 중대형 항공기 못지않은 안전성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최고 속도도 835km. 불과 50분 만에 가뿐하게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점장님.
네, 반갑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짧은 시간 안전했고 굉장히 즐겁게 제가 지금 김포에 딱 도착을 했는데 비행기를 딱 타보니까요. 굉장히 안전하고 착륙할 때도 뭔가 스무스하게 느낌이 남달랐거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저희 에어포항은 소형 기종이긴 하지만 봄바디아사의 CRJ 200이라는 기종으로 이륙감과 착륙하는 느낌이 타 항공사 못지않게 상당히 이착륙감이 좋은 기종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포항을 이용하실 우리 승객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저희 에어포항은 타 항공사하고 달리 일반 여행업에 등록이 되어 있는 항공사로서 해외 노선이나 국내 노선으로의 어떤 상품 패키지를 지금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구미 땡기는 여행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울릉도와 흑산도는 물론 동북아 국제노선까지 하늘길을 넓혀갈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더 멀리, 더 높이 포항 시민의 멋진 날개가 되어주길 바라봅니다. 와우! 포항 수진 처음 타는 비행기 놀이에 와우! 즐겁게 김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는 김포 서울에 가가지고 클럽도 즐기고 맛있는 것도 먹고 서울 여행할 일만 남았는데요. 그렇다면 반대로 서울에서도 50분 만에 포항에 올 수 있는 거잖아요. 서울 분들도 과메기 드시고 싶으세요? 대게 드시고 싶으세요? 그럼 포항의 매력으로 푹 빠져보세요. 와후!
포항문화재단은 거리예술 활성화와 수준 높은 거리공연 콘텐츠 발굴을 위해 제1회 거리예술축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 축제에 참여할 작품을 오는 2월 28일까지 모집합니다. 야외 공간에서 실현 가능한 공연 부문과 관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 부문으로 구분해 모집하고 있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포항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